예, 오늘은 좀 노용이랑 태자 좀 찍어 보겠습니다. 태자가 털갈이 하느라고 털이 다 빠졌네요. 털이 빠져서 지금 볼품이 없습니다. 예, 노용이랑 태자를 같이 합사를 시켜줬습니다. 제가 탄웅이하고 시켰는데, 아유, 이번에 뭐 갈 시간도 없고 아버지도 편찮으시고, 예, 그래서 왔다 갔다 할 시간이 좀 없어서 그냥 노용이랑 합사를 시켰습니다. 우리 황산이랑 좀 시키지 그러냐고, 예, 댓글 다신 분들 있는데, 예, 황산이랑 시켜도, 예, 뭐 괜찮습니다. 사실 뭐 태자의 손자인데, 예, 그 정도 건너뛰면은 뭐 또 괜찮긴 한데, 예, 그래도, 예, 우리 태자와 노용이는 아빠가 같고 엄마가 다른 이복남매인데, 예, 우리 황산이랑 해도 참 멋질 것 같습니다. 황산이랑 해도, 예, 멋지게 나올 것 같습니다. 근데 골격이 우리 지금 노용이가 더 크니까 조금, 예. 아, 우리 흑선이는 좀 빼줬습니다. 아이고, 우리 대박이가 얼마나 그냥 끝났는데도 막 달라고 막 얼굴을 갖다가 양 입에 막 집어넣고 막 앙 해 그러니까 얼굴이 이게 이마가 다 그냥 까졌습니다. 막 아유, 이빨이 긁혀가지고 그냥 보니까 이마가 털이 빠지고 지금 여기 그냥 긁혀가지고 이마가 상처가 나서 제가 약을 좀 발라줬는데, 아이고, 아유, 흑선이가 아주 아유 개고생했어. 아유, 아유, 이마가 그냥 다 까져가지고서 아유 긁혀가지고, 아이, 얼마나 갖다가 막 그냥 무는 게 아니라 그냥 입에다 넣고 막 하니까 이빨 뾰족한 이빨에 그 걸려가지고서 거기가 좀 많이 긁혔네. 에이, 흑선이 아주 개고생했다. 아유, 흑선이 아저씨. 아유, 불쌍해 죽겠네, 흑선이. 끝났는데도 막 달라고 막 그냥 아, 막. 얘는 끝났으니까 암컷들은 끝나면은 절대, 예, 절대 다시 뭐 이렇게 이렇게 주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근데 옹선이도 완전 밖에서 좀 안 들어가려고 그래서, 옹선아 왜 안 들어가 이 새끼야, 좀 놀으라고 풀어줬습니다. 우리 노영이 자견, 이야, 우리 노영이 자견이 노순이가 아주 이렇게, 아이고, 왜 누가 또 예약했다가 다시 또 보은으로 가기로 됐다가 또 저기 청주로 가기로 했다가 캔슬되고, 보은으로 가기로 했다가 또 뭐 캔슬되고, 그래서 평택으로 요번에 마지막에 다시 평택으로 가기로 됐습니다. 아이구야, 우리 사연이 많은 우리 노순이, 아유, 지 아빠랑 노영이랑 똑같이 생겨가지고, 에이씨, 요번에 안 저기 하면 내가 키우려고 그랬는데, 평택에 그 전에 우리 강아지 몇 마리 가져가신 분이 있습니다. 예, 그분이 데려가시겠다고 그러길래, 데려가시라고 제가 약속을 했습니다. 그게 금요일날, 예, 금요일날 데려가시는 걸로, 그렇게 약속이 됐습니다. 아이고 참, 우리 노영이 쏙 빼닮은 우리 암컷 강아지를 아주 제가 여보는도 안 되면은 그냥 내가 키우려고 그랬는데 또, 아, 멋지게 클 텐데 우리 노영이랑 똑같이 생겨서 좀, 재순이가 요번 주 말 정도 날 것 같습니다. 요번 주 금요일이나 뭐 토요일이나 이때쯤이면 예정일인데, 우리 재순이가 여기서 이제 새끼 낳도록 이렇게 좀 해놨는데, 지금은 뭐 일부러 거기 들어가 놔라고 열어주고 들락날락거리게끔 지금 해줬는데, 그 재순이 낳고는 그 다음에는 반다리, 예, 이제 반다리가 대박이가 아까 <laughs> 쥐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저놈이야 막 아이고 물어서 던지고 막 비비고 아이고 뺏어가지고 버렸습니다. 대박아! 야, 이 자식아, 더러워서 이제 네 얼굴 못 만지겠다.
응? 대박이가 이제 우리 흑선이랑 해서 여기서 멋진 제구가 나올 겁니다. 늑대혈의 제구. 완전 늑대 같은 모색의 제구가 나올 겁니다. 얘 딸이 얘입니다. 재순이. 흑선이 딸이 재순이라 저렇게 제구가 나옵니다. 우리 흑선이 엄마가 제구라. 흑선이 엄마가 제구라. 예, 제구가 나오기 때문에 늑대혈의 제구가 나오면 참 멋질 겁니다. 웅선. 예, 오늘 태자와 노영이 와 밖에서 풀어져 있는 우리 강아지들. 강아지들 아니지 뭐. 다 컸지 뭐 얘네들. 예. 황산아, 황산이 거기 졸고 있어. 아이고, 우리 황산이도 짝을 누구랑 짝을 맺어주면 좋은가. 우리 황산이 미달이랑 해줄까? 미달이랑 해줄까? 아, 미달이는 뭐 자견이 다 노영이랑 시켰더니 와 노영이 닮은 애들로, 수컷 닮은 애들로 쭉 빼주는 게 아주 멋지게 나왔습니다 이번에. 우리 황산이도 좀 짝을 좀 누구랑 맺어줘야 되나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뭐 우리 집에 노영이가 대장 완전히 종견, 제일 종견 노릇을 하고 있어서 우리 차세대 종견으로 우리 황산이가 또 멋지게 자견을 어떤 애들이 나올려나 황산이 자견들을 또 한번 배출을 해서 또 봐야 걔네들이 어떻게 커가는 것도 좀 봐야 어떤 자견이 더 좋은가 한번 좀 비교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. 다음번에 황산이 자견 좀 한번 배출을 한번 해서 황산이 자견들을 한번 좀, 황산이는 우리 노영이보다 압축된, 딱 압축된 스타일이라 좀 작으면서도 딱 거의 정사각형 가까이 되고 꼬리도 아주 좀 풍성한 아주 그런 스타일이라 예, 둘이 아주 요번에 어떤 애가 나올래나 기대가 됩니다. 노영이랑 태자를 한번 했습니다. 한번 해서 새끼를 낳았는데 순놈 두 마리를 낳았었습니다. 순놈 두 마리를 낳아서, 예, 하나 논산불개네로 가고 하나는 저쪽 위쪽에 펜션으로 갔는데, 예, 어떻게 요번에 나올래나 좀, 요번에는 좀 더 멋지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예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우리 노영이와 태자, 예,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. 예, 재순이는 여기서 새끼를 낳아야 되니까 나와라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